자, 일단 이번 판은 진짜 깔끔하게 칠 탄 메타로 가겠습니다. 낫 버리고 에이케이랑 카구팔 정석, 깔끔한 정석. 이게 자동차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중꼴박을 못합니다. 그럼 어떡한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동차가 없으면 걸어가라. 근데 자기장 따라서 걸어가지 말고 빨리빨리 들어가라. 그게 훨씬 좋다. 자, 그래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잠깐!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매달 열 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교수님, 사녹, 사녹 너무 어렵다고요? 여러분, 사녹이 어려운 이유가 진짜 딱 한 가지야. 인구 밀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에란겔이나 배틀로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인구 밀도가 낮아서 사람들을 별로 안 만나는데, 사녹 같은 경우는 그냥 가다가 만날 확률이 진짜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동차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걸어 다니다가 죽을 확률이 진짜 높거든요. 방금 위에도 한 명 지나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안 만나려면, 그러니까 죽지 않으려면 자동차를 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사녹 할 때마다 자동차를 찾아다니는 거야. 근데 여기에 자동차가 없다고 말이 안 되는데? 자동차가 없었어요. 자동차를 구해 와야 되겠는데? 사녹에서 차 타기 무섭다고요? 그래도 차를 타야 돼. 그렇다고 차를 안 타게 되면은 진짜 변수가 워낙 많아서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이번 판 여러분한테 차 없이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차를 못 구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자기장 끝에 위치해서 늦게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하지만 사녹은 무조건 안쪽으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자동차가 없을지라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여기까지 뛰어갈 거야. 돌 뒤에서 쐈어요. 자, 이렇게 사람들이 걷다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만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꿀팁, 제가 만약에 자기장 끝에서 달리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지금 자기장을 맞고 있겠죠? 하지만 지금 대치 상황이 생겨도 자기장 오지 않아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차 없이 플레이할 때는 빨리 들어가는 게 좋다는 게 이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가다가 사람들 만날 확률이 너무 높으니까 자기장 때문에 이제 객사할 일은 없지. 빨리 가면. 그러니까 대치 상황 충분히 만들어도 시간을 끌어도 자기장이 늦게 오기 때문에 괜찮다. 요것 때문에 걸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느샌가 걸어왔죠? 자, 앞에 버기 세워져 있습니다. 버기 세워져 있으면 이 앞에 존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맞죠? 원래 젠되는 장소가 여기가 아니거든? 여기에요. 그래서 왼쪽 집에는 무조건 있을 거야. 아마 자리가 좋아서 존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서 다른 자리를 잡을게요. 여러분 툭툭이는 타지 마세요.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내 앞에 툭툭이 지나가잖아요? 그럼 끝이야. 그 친구는 바로 로비야. 절대 못 이겨 진짜. 툭툭이를 탈 바엔 그냥 저처럼 이렇게 걸어 다니세요. 난 아직도 블루홀이 툭툭이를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자, 이렇게 부랴부랴 뛰어와서 자기장 중앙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제가 캠프 찰리에서 여기까지 뛰어왔어요. 근데 사람들을 한 명 만났죠? 차라리 빨리 오는 게 좋아요. 야, 이렇게 되면은 빨리 또 들어가야죠. 주사위 먹고 갈게요. 자, 이것도 빨리 들어가 줍니다. 자, 왼쪽에 오토바이가 있는데 넬슨이 있는데 넬슨 안 탈게요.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는 무조건 어딜 봐야 되냐? 막루. 막루 쪼면서 가야 돼요.
오케이, 없죠? 일단 자리 나이스. 하얀귤님 항상 뛸 때 총 들고 뛰시던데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요. X 누르고 뛰면 만약에 사람이 저기 앞에 있으면 무조건 죽는 거야. 그래서 총을 들고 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뛰는 거예요.
소심한 종이님 후원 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
다음 판 삼 가방 우승 해주세요. 미리 드립니다.
아이, 성금을 주시면 무조건 상가방 우승해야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게 나아요. 여기서 뒤에 친구들 닦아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자, 소리 들리죠? 일단은 여기까지는 제가 발소리를 들을 수 있거든요. 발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뒤에 있는 친구들 닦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이게 본의 아니게 존버를 하고 있는데 자동차 없이 어떻게 하면 사녹에서 깔끔하게 우승할 수 있을까? 유튜브 각을 뽑고 있는데 우승을 해야 영상이 올라가겠지? 자, 이렇게 오는 친구들은 다 닦아줍니다. 어차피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뛰어와야 돼요. 오른쪽 친구들도 잘 봐주고요. 뛰어야 되는데 경기지역 밖 사망인데, 어, 저기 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주고 여덟 명 남았습니다. 일단 대략 위치 파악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일단은 제 뒤쪽엔 없어요. 제 뒤쪽엔 없고 거의 여기나 여기에서 계속 소리가 들렸어. 그러니까 하나, 둘, 뭐 셋, 넷, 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있겠지? 자, 이 위쪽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내 아래는 없어요. 근데 있을 수도 있지. 혹시 몰라요. 한 두 명은 위치 파악 됐어요. 그 자기장 나이스라 이쪽으로 슬슬 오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 친구들 닦아주고 갑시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최대한의 정보를 파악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자, 또 뛰죠? 이 친구가 앞으로 뛰면 저 친구가 벡터를 갖고 있어요. 뒤에 끝까지 보고 갑시다. 끝까지 봐야 돼. 나이스. 그래도 제가 잘 닦아줬나 보네요. 그 두 명이 끝이었나 보다. 그리고 벡터 친구가 내려오지 않고 저쪽에 그냥 걸쳐 있습니다. 자, 여기에 붙는 적들도 없고요. 네 명, 두 명. 자, 두 명이 어딨냐? 한 명은 위쪽, 한 명은 오른쪽일 거예요. 근데 완전 오른쪽은 아니고 한 요 정도? 백삼십 방향 쪽? 그 정도일 텐데 일단은 왼쪽으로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죠? 그럴 수밖에 없고 연막이 하나도 없구나. 일단은 최대한 줄어들 때까지 기다립시다. 기다리고 보이면 이게 진짜 위험한 게 위에서 아래를 보면 다 보이는데. 자기장 안 걸쳐요. 나는 조금 앞으로 가야 돼. 섬광탄. 아, 근데 이게 기어오는 게 안 보여서. 벡터. 나이스. 후!